와, 어우, 샵이 너무 잘 되어 있는데요?
그러니까요.
아, 이건 것 같아요. 제가 본 게.
아, 이거 어. 아, 다운이구나.
아니, 요런 버튼도 되게 귀엽게 잘 쓰셨더라고요.
이거 리버시블인가?
어, 이, 네, 맞아요, 맞아요.
아.
어, 이거 너무 괜찮은데요? 색깔? 저는 올겨울에 저 스스로 다짐했던 게 검정 패딩은 절대 사지 말자였어요. 집에 이미 검정색 패딩들이 있기도 하고 겨울에 너무 까맣게만 입는 것 같아서 이번에는 좀 색깔 있는 패딩을 찾고 있는데 어, 이게 은근 또 쉽지 않더라고요. 아무래도 가장 막 입을 수 있는 게 검정색이기도 하고 또 패딩이 한두 푼이 아니다 보니까 괜히 잘못 샀다가 안 입게 되면은 엄청 손해거든요. 그래서 저도 지난 한 달간 거의 스무 가지 넘는 패딩을 고민했었는데 오늘은 그 중에서 결국 구매했던 제품이랑 또 그걸 어떻게 하면 좀 잘 입을 수 있을지 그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해요. 첫 번째는 블랙야크의 스톤마스터라는 다운 패딩이고요. 블랙야크? 블랙야크 하면 좀 아저씨 등산복 브랜드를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고 저 역시도 좀 그랬는데 작년에 모델 김원종님께서 입고 나오신 이 패딩을 보고 오, 이런 것도 나오네 싶더라고요. 원래 블랙야크 하면은 디자인도 디자인이지만 좀 이 특유의 물소 마크가 항상 가슴에 딱 박혀 있어서 그게 좀 그랬거든요. 근데 이 패딩은 이렇게 팔 옆에 로고가 잔잔하게 들어가 있고 색감이나 디자인도 엄청 트렌디하게 나왔더라고요. 제가 구매한 거는 다크 브라운 컬러인데 이게 블랙은 조금 지겹고 그렇다고 밝은색 컬러를 시도하자니 그거는 좀 부담스러운 분들이 시도하기 좋은 컬러인 것 같고, 저 같은 경우는 먼저 이렇게 검정 데님이랑 회색 니트를 활용해 봤는데 만약에 이게 검정 패딩이었으면은 all black 코디가 돼서 좀 밋밋했을 것 같거든요. 근데 이 패딩이 브라운 컬러라 좀 더 색조합이 다채롭게 느껴지고 또 브라운이 블루랑도 매치하기 좋아서 이런 데님 셔츠와 입기에도 좋더라고요. 그리고 좀 더 과감하게 색조합을 해본다면은 이런 레드나 퍼플이랑도 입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레드 같은 경우는 막 너무 전면에 보여주기보다는 살짝 이렇게 이너로 비치게끔 포인트 컬러를 사용해주면 좋을 것 같고, 브라운이 블루뿐만 아니라 이런 퍼플 컬러랑도 되게 잘 맞더라고요. 그래서 집에 있는 이런 다양한 컬러들이랑 매치하기 좋아서 이 색감이 꽤 마음에 들었고, 이 외에도 패딩으로서의 기능성도 잘 갖춰져 있는 것 같아요. 사실 우모량이라든지 필 파워 같은 게 따로 명시되어 있지는 않은데 제가 입어봤을 때는 체감상으로 뭐 이런 팔이나 몸통, 모자까지 다 빵빵하게 채워져 있고 또 복원력도 꽤 괜찮았어요. 그리고 이 겉면 소재가 되게 얇은 나일론 소재로 돼 있어서 뭔가 이렇게 만졌을 때 더 포근하고 가벼운 느낌을 주더라고요. 근데 그래도 한 가지 좀 아쉬웠던 점은 이 주머니 안쪽을 보면 이렇게 기모 처리가 돼 있는데 이게 막 그렇게 좋은 소재가 쓰인 것 같진 않아요. 그리고 지퍼도 물론 와이케이케이가 정답은 아니겠지만 이게 씨엔케이라는 곳에 지퍼가 쓰여서 이런 점들이 좀 부자재에서 비용을 아끼려고 한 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그럼에도 제가 이거를 이구위크에서 이십만 원 정도에 구매했거든요. 원래 이거랑 같이 고민하던 게 아르켓의 스포티 자켓인데 그거에 뭐 거의 반값인 셈이니까 가격 면에서는 진짜 잘 나온 것 같고, 다운도 알디에스 다운이라고 해서 좀 윤리적인 방법으로 채취한 다운을 썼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점을 따져봤을 때는 세일 때 구매하면 가성비가 꽤 괜찮은 것 같아서 다가오는 무신사 블프 위크 때 장바구니에 담아두셨다가 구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비헤비어의 폴라베어 덕다운 패딩이고요. 예전부터 비헤비어라는 브랜드가 감도가 되게 좋다라는 얘기를 종종 듣긴 했지만 한 번도 구매해 본 적은 없었거든요. 왜냐면 제가 입문하기에는 좀 이 디렉터님의 취향이 좀 딥하다라고 느껴져서 그랬었는데, 어, 이번에 이런 패딩류는 저 같은 사람이 입기에도 되게 좋게 나왔더라고요. 일단 이 패딩도 먼저 색감이 마음에 들었는데 뭔가 딱 빈티지 샵에서 볼만한 그런 눅진한 카멜 컬러거든요. 이런 컬러가 은근히 또 현행에서는 찾으려면 잘 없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이렇게 구매하게 됐고, 그래서 이 패딩 같은 경우에는 이런 빈티지한 색감을 살려서 이너도 좀 팝한 컬러를 입어주면은 더 재밌게 코디할 수 있을 것 같고, 왜 요즘에 파타고니아 신칠라가 엄청 유행인데 그런 거를 안에 같이 입어줘도 예쁘겠더라고요. 근데 만약에 그런 게 좀 너무 부담스럽다 하시면은 그냥 이렇게 연청 데님에 그레이 컬러 니트랑 입어줘도 충분히 예쁠 것 같고, 이게 목이 너무 높지 않게 올라오는 스타일이라 이렇게 목도리를 add해줘도 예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진짜 다양한 컬러를 고민했었고, 사실 이것도 이 카멜색 말고 터콰이즈 컬러를 먼저 봤었거든요. 그게 약간 작년에 오라리에서 나왔던 패딩이 연상되기도 하고, 뭔가 그냥 이거를 보는 자체로도 되게 싱그럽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올해 이런 좀 독특한 컬러를 시도해보고 싶었던 건데 이런 컬러는 좀 데일리로 입기는 어렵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차라리 그런 거는 그냥 이렇게 이너로 입어주면 좋을 것 같고, 또 이 패딩은 이런 컬러 말고도 이 쉐입 자체도 조금 옛날 푸퍼 느낌이 나는데, 이 패딩의 이름처럼 입으면 조금 북극곰 같은 느낌이 있어요. 저희 아내는 이거 보고 약간 잘 익은 크로아상 같다고도 했는데, 좀 이렇게 크롭하면서 빵실빵실한 쉐입을 찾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오픈하는 형식도 지퍼가 아니라 이런 스냅 단추로 되어 있어요. 이게 또 지퍼랑 이 스냅이 주는 느낌이 완전 다르거든요. 그래서 이런 디테일도 되게 예쁘게 나온 것 같아요. 아, 근데 한 가지 좀 아쉬웠던 점은 이 소매 부분 보면은 여기도 스냅으로 돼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여기는 또 그냥 벨크로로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좀 아쉬웠고, 아 그리고 전체적으로는 되게 빵실한데 이 가슴 부위가 상대적으로 조금 우모량이 부족하게 느껴졌어요. 그래서 이런 소소한 아쉬움은 있지만 전체적으로 되게 예쁘게 나와서 이런 빈티지한 맛의 패딩을 찾으시는 분들은 이 비헤비어 패딩을 참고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은 디네댓의 오버다이드 다운 패딩이고요. 솔직히 이 패딩은 제 취향보다는 조금 더 힙하고 트렌디한 느낌이 있어서 결국은 반품하기로 결정했거든요. 그래서 딱히 소개를 안 하려다가 그래도 이런 패딩을 찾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잠깐 소개를 드리려고 하고, 이 패딩 같은 경우도 일단 색감이 진짜 오묘하게 잘 나왔어요. 이게 스프레이 dyeing 기법이 쓰여서 이렇게 재봉선에만 좀 어둑어둑하게 염색이 되어 있는데 저는 이런 걸 다른 브랜드에서는 전혀 못 본 것 같거든요. 색상도 이게 스톤 컬러라고 하는데 약간 그레이도 아니고 세피아 톤으로 나와서 진짜 내가 좀 남들과는 다른 패딩을 입고 싶다 하시면은 이 패딩을 한번 구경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디네댓이 제가 작년에도 한번 소개해드리긴 했지만 이런 패딩을 꽤 잘해요. 이 잘한다는 게 이런 트렌디한 디자인을 잘한다는 것만이 아니라 이런 부자재나 소재도 꽤 신경을 쓰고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프라우덴이라고 해서 이게 꽤 좋은 옷에 들어가는 다운으로 알고 있는데 이런 거를 사용한 데다가 겉감 소재도 퍼텍스라는 초경량 소재가 쓰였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앞서 소개해드린 패딩들보다 소재나 부자재가 더 좋은 게 들어갔는데 이걸 또 세일할 때 사면은 가격이 정말 좋거든요. 제가 이거를 구매할 때 가격이 이십만 원 언더였어서 가성비가 정말 괜찮은 것 같고, 다만 이제 사이즈를 고를 때 이게 이렇게 어깨선이 되게 정직하게 나온 패딩이라 좀 어정쩡하게 크게 가기보다는 딱 맞게 입는 게 좀 예쁠 것 같더라고요. 저는 평소처럼 라지 사이즈를 구매했는데 이게 살짝 크게 느껴져서 한 사이즈 정도 다운해서 구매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세컨 핸즈랑 이제 입점된 브랜드 제품들도 있고요.
아, 아, 입점도 있다고 들어가고.
네, 위탁 제품도 있고 이렇게 믹스돼 있습니다.
음, 아, 저희가 보여.
안녕하세요.
아, 그러네. 털이네.
이건 누구 거였을까?
이거 누가 위탁한 거예요?
아, 그건 저희 거예요.
와, 이거 이거 하나만 입어, 입어보러 올 정도로 가치가 있는데요. 네, 오늘은 이렇게 검정색 패딩 외에 좀 색깔이 있는 패딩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봤는데요. 어, 이게 또 막상 찾으려고 하면은 마음에 드는 컬러가 잘 없어서 결국에는 다시 검정으로 회귀하는 것 같기도 해요. 근데 만약에 이미 집에 검정색 패딩이 있다 하시면은 오늘처럼 좀 이렇게 색다른 패딩을 시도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 혹시 제가 소개드린 거 외에도 좀 예쁜 패딩이 있거나 아니면 궁금하신 패딩이 있으시면은 이렇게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주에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